안녕하세요. 썬인베스트의 트레이딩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20일 기준 LG전자, 삼성SDI, 그리고 KODEX 코스닥150 레버리지 부분 익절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1. LG전자 66,570. LG전자는 트레이닝 포지션 기준으로 부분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매수가는 80,922원, 매도가는 88,200원으로 약 8.8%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주가는 신고가 91,400원을 갱신하며 21선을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슈퍼트렌드 세 선이 모두 상승 중이며 외국인 순매수 확대와 함께 매집비 69%, 거래량 유지율 84%로 강한 추세를 유지 중입니다. 목표가는 95,000원대로 설정되어 있으며 코어 포지션은 계속 보유 중입니다. 2. 삼성 SDI 6400. 삼성 SDI는 이번에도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매수가는 21만 1,115원, 매도가는 25만 5,500원으로 약 20.8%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거래량은 평소 대비 4배 폭증하며 26만원을 돌파했습니다. 5일선, 11선, 21선이 완전히 정배열 상태로 진입했고 기관 순매수가 이어지며 매집비는 74%, 거래량 유지율은 87%에 달합니다. 단기 과열 구간에 들어서 트레이닝 물량은 익절했지만 코어 포지션은 그대로 홀딩 중입니다. 3. KODEX 코스닥150 레버리지 23만 3,740. KODEX 코스닥150 레버리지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매수가는 9,557원, 매도가는 10,470원으로 약 9.5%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875선에서 조정 후 재상승했고 슈퍼트렌드 세 선이 모두 상승 전환, RSI는 66 수준으로 상승 여력이 남아있습니다. 거래량 유지율은 81%, 매집비는 63%로 탄탄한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차익 실현 후 눌림이 오면 0.5N 구간에서 재진입할 예정입니다. 썬의 생각. 오늘은 2차전지의 재점화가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삼성 SDI와 LG전자가 동시에 신고가를 돌파하며 2차전지 중심의 상승 흐름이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코스닥150 레버리지 역시 장대 양봉으로 지수 반등을 주도했습니다. 기관의 순매수와 외국인 자금 유입이 맞물리며 눌림은 기회라는 인식이 확산되는 흐름입니다.
현재는 단기 과열 신호와 초기 추세 전환이 교차하는 국면으로 트레이닝 물량은 익절, 코어 포지션은 목표가까지 유지, 조정 시에는 0.5N 단위로 재진입 전략이 유효합니다. 이상으로 썬베스트의 트레이딩 리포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자세한 분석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